자, 담쟁이 넝쿨이 겨울에는 이렇게 돼 있죠. 꼭 죽은 것 같죠? 죽어도 다시 살아난다는. 아, 눈이 조금 있네요. 죽어도 죽은 것 같지만 다시 살아나는 눈이 좀 있죠. <clears throat> 죽은 것 같지만 곧 살아날 거라는 이 생명력이 얼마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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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인합니까? 이 담쟁이 넝쿨 장난 아니죠. 이렇게 살기 위해서 진짜 엄청난 벽을 담, 담고 있는데 여기 이제 다시 살아날 거예요. 자, 담쟁이 넝쿨 대단한 생명력을 지녔다는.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 자, 서울 금천 경찰서 그 앞에 담쟁이 넝쿨. 야, 막 어마무시하게 잡고 있죠. 이 손이잖아. 이 손과 발로 그 <clears throat> 어마무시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많은 손들이 잡, 붙잡고 또 붙잡고 이렇게 있는 어, 대단한 생명력을 보이는. 아, 여기 지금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대단한 손과 발이 꽉 잡고 있다는, 그러니까 항상 음, 담쟁이 넝쿨한테 배워야 한다는 그 겨울에도 이 푸르름을 잃지 않고 파랗게 이렇게 어? 파란색을 고집하는, 지금 여름인지 아나 봐요. 이 지금 얘는 사철나무는 사철 푸르르다는, 어, 한 가지의 그 색상으로 쭉 그 옷을 입고 겨울에도 이게 살아가고 있다는. 자, 출발! 이렇게 민원 봉사실. 그래서 이렇게 베리빌 금천구청에서 잉경누나 금나래 갤러리 여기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막 문이 막 내리고 올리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경찰 폴리스 썼습니다. 자, 담쟁이 넝쿨의 추운 겨울을 잘 이겨내고 있다는, 자, 잘 이겨내고 있다는 것을 몸소 이렇게 꽉 용처럼, 이렇게 꽉 용처럼 붙잡고 이렇게, 아우, 좀 있으면 여기 이제 몇 달 있으면 그 봄이 또 오잖아요. 그때까지 이렇게 꽉 붙잡고 어, 생활의 모든 것들을 꽉 잡고 생활에 나가야 된다는 음, 것을 생명력이 없어 보이지만 살아있다는 확신을 가지면서 아, 이제 환자 싣고 가래요. 이렇게 지금 버스가 없어가지고 거의 이렇게 마을 버스, 택시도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출퇴근을 하고 어려운, 어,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는 날입니다. 그런 날입니다. 자, 담쟁이 넝쿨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큐!